개념편 로그 뒷부분입니다. 일단 이제 로그 계산을 할 건데, 계산을 하기 전에 일단 이게 상황이 뭐 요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곱하기를 먼저 네 번을 해서 덧셈을 해도 되고, 이렇게 곱하기를 먼저 네 번을 하고, 근데 실제로 여기 괄호 안에를 먼저 계산해서 마지막에 곱하기를 해도 되고, 이제 계산 순서가 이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쪽이 편한지는 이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지금 이 문제는 여기 지금 얘랑 얘랑 덧셈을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 밑을 2로 맞출 수 있으니까 얘도 3으로 맞출 수 있고, 따라서 덧셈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덧셈을 먼저 하면 로그 2의 3이고 얘는 로그 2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3분의 1이 이렇게 나갈 거야. 그리고 여긴 3의 제곱이니까 2가 이렇게 나갈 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 로그 3의 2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3의 제곱이니까 2분의 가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나갈 거야. 그 다음에 얘를 물론 이거를 지수로 집어넣어서 곱하기를 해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은 이런 거야. 얘랑 얘랑 똑같기 때문에 x 더하기 3분의 2x와 같은 상황이거든. 그럼 x 더하기 3분의 2x를 하면 1 더하기 3분의 1을 먼저 해서 3분의 5x라고 쓰는 것처럼 얘도 3분의 5 로그 2의 3 이렇게 답을 쓸 수 있겠습니다. 다음 뒤쪽에 있는 것도 얘를 y라고 한다면 얘는 2분의 3y니까 두 개를 더해야 되니까 1 더하기 2분의 3을 먼저 하면 2분의 5 로그 3의 2 이렇게 답이 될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숫자를 먼저 곱하면 6분의 25가 되고, 로그가 써져 있는 얘네들은 어떤 상황이지? 얘네들은 역수이기 때문에 사라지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6분의 25가 정답이 되어야 하는 거야. 다음 2번은 지금 보면 여기가 다 밑이 2로 맞춰져 있으니까 지수를 먼저 손을 대려고 해. 그럼 로그 3분의 2 더하기는 곱하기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나누기는 빼기로 써야 되니까, 빼기는 나누기로 써야 되니까 3분의 1 이렇게 쓰겠지. 그럼 약분을 하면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얘가 3이지. 로그 2에 6이네. 지금 지수가 로그 2에 6인데 밑에 2가 이렇게 크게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밑하고 진수하고 바꿔 쓸 수 있다. 그럼 바꿔 쓰면 6 로그 2의 2인데 로그 2의 2가 1이니까 정답은 6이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에 밑에 5-1번입니다. 자, 5-1번도 마찬가지. 지금 1번에 1번도 지금 이제 얘랑 얘랑 2이기 때문에 계산할 수 있으니까, 자, 로그 2에 3 더하기, 그 다음에 얘는 로그 4는 2의 제곱이니까 2분의 1이 앞으로 나가고, 루트 3도 2분의 1 제곱이니까 얘는 바로 여기에 이제 진수의 지수는 똑바로 그대로 나가야 되니까 2분의 1 이렇게 나갈 거야. 그럼 얘가 이제 4분의 1 이렇게 계산이 되겠지. 첫 번째 괄호, 다음 두 번째 괄호는 로그 3의 5, 그 다음에 로그 3의 2분의 1 제곱인데 2분의 1 역수로 나가니까 여기는 2로 이렇게 나갈 거라고. 그럼 뒤에 있는 것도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3분의 1 역수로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자, 첫 번째 괄호는 이제 얘 더하기 얘가 똑같으니까 a 더하기 4분의 1a랑 똑같은 거야. 그럼 1 더하기 4분의 1을 먼저 해야 되니까 4분의 5 로그 2의 3 이렇게. 다음 곱하기. 얘도 x 더하기 2x 같은 경우에는 3x가 돼야 되지. 근데 이제 뭐 곱하기는 순서에 상관이 없기 때문에 3을 좀 앞에다 쓰겠습니다. 로그 3의 5 이렇게 쓰면 되고, 마찬가지 얘가 뭐 b면 b 더하기 3분의 1b니까 1 더하기 3분의 1 하면 3분의 4b, 3분의 4를 곱하기니까 앞에다 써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숫자는 계산하면 이제 약분이 이렇게 되니까 5가 되고, 그 다음 이제 로그 쪽을 계산을 할 건데, 로그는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앞에 있는 곱하기식 같은 경우에 앞에 있는 진수와 뒤에 있는 밑이 같으면 이렇게 약분돼서 사라진다고 그랬지. 이렇게. 그럼 이제 로그 2의 2만 남았는데 로그 2의 2가 1이니까 곱하기는 하나만 하니까 정답이 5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2번. 자, 지수가 지금 곱하기입니다. 곱하기는 이렇게 약분되는 꼴을 만들어내야 돼. 그럼 일단 5는 밑에 있어야 되고, 로그 5의 4, 4는 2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2의 3. 자, 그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지워져 버린다고. 그럼 이제 남는 게 5의 2 로그 5의 3제곱 이건데, 이제 얘가 지금 이제 안 보이는 경우에 얘랑 얘랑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지. 얘랑 얘랑 바꿔 쓰게 되면 3의 제곱 로그 5의 5인데 로그 5의 5가 1이니까 얘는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9가 정답이 돼요. 5-2번. 나는 얘를 찾을 건데, 얘를 찾는다는 말은 얘가 넘어가서 약분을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일단 이제 좀 정리를 먼저 하고, 로그 2의 5가 있고 곱하기 로그 16은 2의 4제곱이니까 4분의 1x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로그 2의 제곱이니까 2분의 1의 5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약분을 할 건데, 똑같이 있는 얘는 그냥 약분해서 그냥 지워져 버린 거야. 그럼 여기 4분의 1만 넘어가면 되니까 로그 2의 x가 2분의 1 곱하기 4니까 2가 돼야 돼. 따라서 x는 2의 제곱 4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3번. 자, 3번은 이제 덧셈을 하기 위해서 이제 밑을 맞춰야 하는데, 밑을 맞추려고 보니까 여기 5의 거듭 제곱들이 보이고요. 여기도 5가 보여서 5로 맞추려고 해. 그럼 얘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로그 25의 3이라고 쓰는 대신에 얘가 이제 분자로 올라가 버립니다. 여기 앞에 3이 곱하기 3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하는 거야. 얘는 이제 로그 25의 6이라고 써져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밑이 여기가 똑같으니까 얘를 밑으로 얘를 진수로 보낼 수 있습니다. 로그 5의 3 이렇게 일단 먼저 쓰고, 이제 손을 대려고 해. 로그 5의 제곱인데 그럼 여기는 2분의 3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로그 5의 2분의 1제곱이니까 이렇게, 그리고 로그 5의 3. 자, 이제 얘를 이제 지수로 보내야 한다고 그랬지. 진수의 지수로 보내면 3의 2분의 3제곱이야. 3의 2분의 3제곱은 2분의는 루트를 얘기하는 거고 3의 세제곱은 27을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 3루트 3이라고 쓰면 되겠다. 이렇게. 마찬가지 여기는 로그 5의 루트 6이라고 써야 되고 여기는 로그 5의 3인데 이제 정리를 하면 로그 5의 더하기는 곱하기고 그 다음에 나누기, 빼기는 나누기니까 이렇게 쓰겠지. 따라서 이렇게 지어지면 이제 a는 로그 5의 루트 18, 3 루트 2가 되겠네. 이렇게. 이게 a야. 내가 구하는 건 뭘 구하는 거야? 5의 a제곱을 구할 거야. 5의 a제곱. a제곱이 뭐였지? 로그 5의 3 루트 2. 그럼 밑하고 진수하고 바꿨어야 답이 보인다고 그랬지. 이렇게 3 루트 2 로그 5의 5. 로그 5의 5가 1이니까 지수는 생략. 그럼 정답은 3 루트 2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6번. 자, 6번 문제는 일단 그 밑을 맞춰야 하는데 밑이 지금 5로 맞춰져 있으니까 1번은 그냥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할 수 있는데 여기 이거를 손대야 되는 부분을 이제 알 수 없는 부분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돼. 그러니까 8이 소인수 분해하면 24를 소인수 분해 8 곱하기 3인데 8이 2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 이렇게 소인수 분해가 되는 거야. 그럼 로그 5의 24를 어떻게 쓸 거냐 하면 곱하기가 더하기가 되니까 로그 5의 8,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세제곱 앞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더하기 로그 5의 3 이렇게 쓸 수 있어. 얘가 A고 얘가 B니까 따라서 정답은 3A 플러스 B가 됩니다. 다음에 자, 2번에서는 좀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2번 문제 풀 때는 일단은 밑을 10으로 맞춰야 되니까 얘를 이제 10으로 맞추면 밑이 분모로 가고 그 다음에 진수가 분자로 갑니다. 이렇게 밑변환 공식에서 이렇게 맞추고 나서 그 다음 각 72와 20을 각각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72는 9, 8, 72니까 8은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9는 3의 제곱, 아 여기 10이었지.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 20은 4 곱하기 5니까 4는 2의 제곱이고 5는 이렇게 그냥 그대로 쓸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제 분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3a 더하기 2b 이렇게 쓰면 되니까. 자, 분모도 마찬가지로 앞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뒤에 있는 로그 10의 5가 문제야. 근데 로그 10의 5는 이거는 좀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제 나중에 상용로그 배우면 여기 10을 이제 안 쓰게 되는데 어쨌든 로그 10의 5는 1 빼기 로그 10의 2로 계산을 합니다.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로그 10의 10이 1인데 얘가 1이잖아, 그지? 얘가 1인데 얘를 로그 10의 2 곱하기 로그, 아니, 곱하기 5니까 얘를 이제 더하기로 이렇게 쪼개 쓸 수 있다고. 이렇게. 난 얘를 구할 거니까 얘가 넘어가면 1 빼기 로그 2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도 더하기 1 빼기 로그 2를 해야 되니까 1 빼기 a 이렇게 쓸 거란 얘기지. 따라서 a 플러스 1분의 3a 플러스 2b가 정답이 돼요. 이렇게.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얘가 1 빼기 로그 10의 2라고 고쳐 쓸 수 있어야 돼요.
다음 6-1번. 자, 이제 나누기는 빼기로 쓰면 돼. 그럼 얘 일단 1번은 로그 3의 2 마이너스 로그 3의 15. 로그 3의 15인데 15도 이제 괄호를 치고 3 곱하기 5니까 이렇게 더하기로 이렇게 바꿔서 쓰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이 괄호를 잘 쳐야 이제 부호가 헷갈리지 않습니다. 앞에가 a고 뒤에는 로그 3의 3은 1이니까 안 나와 있는 거야. 그리고 얘는 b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리를 하면 a-b 마이너스 1이 정답. 다음 2번. 자, 밑을 10으로 맞춰야 돼요. 밑을 10으로 맞추면 로그 10의 5분의 로그 얘를 쓰고 있습니다. 로그 10의 12 이렇게. 자, 얘는 12는 4 곱하기 3, 4가 2의 제곱이고요. 더하기 곱하기를 더하기로 바꿔서 여기는 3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앞에서 했던 거지. 그러니까 1 빼기 로그 2라고 써, 로그 10의 2라고 고쳐 써야 합니다. 이 상태로 이제 대입을 하면 돼. 얘가 a고 얘가 b니까 2a 플러스 b 밑에는 1 마이너스 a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6-2번은 일단 이거 a를 정리를 하면 로그로 정리를 하면 밑이 변하지 않습니다. 로그 3의 2란 얘기고 그 다음에 b는 로그 3의 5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지금 앞에 조건들이 3으로 밑이 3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얘도 3으로 이제 밑을 맞춰갈 거야. 그럼 로그 3의 5분, 15분의 15는 3 곱하기 5지, 그지? 그럼 더하기 로그 3의 5 이렇게. 로그 3의 20을 쓸 건데 20도 로그 2의 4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5니까 로그 3의 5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얘가 1이고 이게 뭐야? 이게 b지. 그럼 1 플러스 b분의 2a 플러스 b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자, 7번은 일단 얘를 이제 물론 이제 지수로도 풀 수 있습니다. 지수로 푸는 방법도 이제 배운 적이 있는데 지금 이제 로그로 풀어보려고 하는데 로그로 풀 때는 일단 얘를 이제 52에 x제곱이 26이 되어야 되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x는 로그 52에 26 이렇게 써야 하고 같은 방법으로 13의 y제곱이 13의 y제곱이 26이 돼야 되니까 y도 로그 13에 26이 되어야 하는 거야. 내가 구할 게 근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라고. 그럼 얘는 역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얘의 역수는 밑하고 진수하고 바꿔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y도 마찬가지. 로그 26에 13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제 지금 밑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밑이 맞춰졌네. 원래 밑이 달랐는데 밑이 맞춰졌지. 역수를 취하다 보니까. 그럼 여기에는 더하기가 곱하기 되니까 52 곱하기 13을 해야 돼. 근데 52를 소인수 분해하면 4 곱하기 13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썼더니 얘는 26 곱하기 26이라고 쓸 수 있겠지. 따라서 로그 26에 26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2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2번은 지금 여기 있는 이 앞에 조건에서 A와 B의 관계식을 찾으라는 얘기야. 여기는 지금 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A, B, C 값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한다고. 그럼 3 로그 A의 C와 그 다음에 로그 B의 C가 같아야 돼. 지금 이제 어쨌든 뭔가를 하나를 똑같이 맞추고 그 다음 나머지 자리는 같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지금 여기하고 여기가 똑같잖아. 그럼 이제 이 3은 어디로 보내야 되냐면 물론 1로 가면 3이 되고 지수로 얘가 1로 들어가면 3분의 1로 들어가면 됩니다. 얘 대신에 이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얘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쓸 거란 얘기지. 로그 A에 얘가 역수로 나갈 거니까 역수로 들어와 버리면 돼. 이렇게 쓰면 C가 똑같으니까 A의 3분의 1제곱이 B가 돼야 된다고. 물론 이제 잘 안 보이면 A는 B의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써도 상관없고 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대입하면 돼. 그리고 이제 뒤쪽에 있는 거는 얘랑 얘랑은 역수 관계야. 역수 관계니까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에 있는 로그 A의 B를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로그 A의 B가 A의 3분의 1제곱이니까 얘가 앞으로 나가면 앞에가 3분의 1이 되는 거야. 앞에는 3분의 1이면 뒤에는 역수니까 해보나마나 3이 되겠지. 이렇게. 따라서 3분의 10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7-1번. 자, 8의 x제곱이 10이니까 얘를 로그로 전환하면 x는 로그 8의 10 이렇게. 마찬가지 y도 로그 125의 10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다. 내가 구하는 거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니까 역수를 써야 되니까 밑하고 진수하고 이렇게 바꿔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더하기가 곱하기가 되니까 8 곱하기 125라면 1000, 1000이 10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정답은 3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2번도 마찬가지야. 지금 여기에서 얘랑 얘랑 역수 관계예요. 근데 지금 이제 곱해서 1이 됐다는 말은 얘랑 얘랑도 역수 관계야. 아니면 이걸 뭐 어떻게 생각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곱하기가 넘어가면 나누기가 되니까 로그 b의 16분의 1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이제 밑하고 진수하고 바꿨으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지. 실제로는 얘랑 얘랑 역수 관계니까 얘랑 얘랑 밑하고 진수 바꾼 게 앞에 있는 거랑 같아야 한다는 얘기야. 앞에 뭐 이거 이렇게 바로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은 이제 뭔가를 맞춰야 되니까 얘가 2의 4제곱이니까 4분의 1제곱으로 이렇게 나갈 거라고. 그럼 지금은 앞에 있었던 문제, 예제 문제와는 달리 밑이 맞춰져 있으니까 얘가 어디로 가야 돼? 얘가 지수로 들어가야 돼. 따라서 A하고 뭐하고 같아야 돼? B의 4분의 1제곱하고 같아야 돼. 아니면 이제 4제곱을 해보면 A의 4제곱이 B가 되는 거야. 뭐 얘를 쓰든 얘를 쓰든 이제 앞에 있는 걸 할 건데 로그 A의 B 대신에 A의 4제곱을 이렇게 집어넣겠지. 그럼 앞에 있는 게 4니까 뒤에 있는 건 역수니까 4분의 1이 될 거라고. 그래서 4분의 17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7-2번. 자, 일단 밑을 맞춰야 돼요. 밑을 맞추려고 봤더니 여기 3, 여기도 3, 여기도 3의 거듭 제곱들이 모여서, 그리고 이 2자는 앞으로 그냥 나갈 수 없습니다. 이유는 뭐냐 하면, 이유는 여기에 얘가 바로 앞으로 나가려면 어떤 일, 얘가 이렇게 전체 진수 전체 제곱이 돼 있어야 돼요. 어쨌든 뭐 이거는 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서 어차피 나중에 들어와야 되니까 3의 2분의 1 제곱은 역수로 나가야 되니까 요렇게 나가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3의, 여기 얘는 그냥 안 내보내고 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들어와야 돼서 그래. 얘는 3의 제곱이니까 2분의 1로 이렇게 나갈 거야. 그럼 4y 제곱 더하기 얘는 3으로 이렇게 맞춰져 있네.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이제 덧셈을 하기 위해서 얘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제곱이니까 x가 돼야 되고 얘도 루트로 들어갈 거지. 얘는 2분의 1은 루트니까 2y가 되겠네. 루트 4y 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돼. 그럼 더하기는 곱하기로 바뀌어야 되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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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6xy z 이렇게 얘가 1이라고. 그럼 얘가 3이 돼야 된다. 6xyz가 3이 돼야 돼. 로그 3에 3이 1이니까. 그럼 xyz는 2분의 1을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구하는 건 이거니까 81이 3의 4제곱이지, 그지? 3의 4제곱 xyz. 따라서 4xyz를 구하는 건 4배를 하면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9가 정답. 다음 필수 예제 8번. 자, 필수 예제 8번은 지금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을 하는 건데, 지금 두 근이 여기 나와 있는 걸 갖고 해야 돼. 여기가 알파 베타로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나올 때도 있으니까 그 차이점을 이제 기억을 하고 어쨌든 나와 있는 두 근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는 거야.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두 근을 로그의 알파, 로그의 베타인데 얘랑 얘랑 더하면 4라는 얘기고, 얘랑 얘랑 곱하면 로그의 알파와 로그의 베타의 곱이 a분의 c니까 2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이 뒤에 있는 이 부분인데 밑을 맞춰야 되잖아. 얘네들 조건이 다 5로 맞춰져 있는데 얘도 5로 맞추면 앞에 있는 거는 로그 5의 알파 분의 로그 5의 베타 이렇게. 다음 뒤쪽에 있는 거는 로그 5의 베타 분의 로그 5의 알파. 지금 풀이지만 봐도 되게 복잡한데 지금 이 복잡함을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냐 하면 지금은 이제 치환을 해버리는 거야. 얘를 A라고 치환하고 얘를 B라고 치환하면 A 더하기 B가 4고 A 곱하기 B가 2인데 내가 구하는 거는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를 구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이게 써보니까 별거 아니지, 그지? A, B분의 여긴 B를 곱했으니까 B제곱, A제곱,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찾고 있는 거야. 그럼 일단 뭐 AB는 그냥 그대로 이제 나왔으니까 됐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어떻게 쓸 거냐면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2AB를 빼야 하는 거지, 이렇게. 얘는 2가 되고 얘는 16 빼기 4니까 12, 따라서 정답은 6이 정답이 됩니다.
8-1번. 자, 8-1번 같은 경우는 두 근이 알파 베타인 거야. 따라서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 이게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알파 베타는 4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할 건데 이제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첫 번째는 알파 베타 4라고 나와 있으니까 4, 여기는 8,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여기는 이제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베타 더하기 알파가 되니까 4분의 8이니까 여기는 2가 돼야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 뭐 얘를 밑을 맞춘 다음에 뺄셈을 나눗셈으로 바꿔서 해도 되고, 아니면 지금 다 2의 거듭 제곱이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 내보내면 답이 보일 것 같아요. 2의 제곱은 2고 4의 제곱이 2니까 얘는 역수로, 8은 2의 세제곱인데 얘는 그냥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야. 마찬가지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지. 마이너스 2제곱이 역수로 나갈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얘가 얼마이고 얘가 1이고 얘가 1이니까 얘네들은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럼 2분의 3 더하기 2분의 1이 나왔으니까 정답은 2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8-2번. 자, 두 근이 알파 베타. 이것도 그냥 숫자인 거야. 뭐 루트 3 이런 숫자인 거야. 따라서 얘가 2 뭐 로그 5의 3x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 얘가 계수인 거야. 앞에 있는 게. 그래서 이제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쟤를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답을 써야 돼요. 이게 5가 아니고 6자인가? 다음 뒤에 알파 베타도 두 근의 곱이니까 a분의 c에서 얘네들을 써야 돼요. 로그 6의 2 마이너스 로그 6의 3 이렇게. 그럼 이제 내가 구하는 건 이거니까 이제 뭐 얘를 전개를 먼저 하면 되겠네. 전개를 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인데 여기를 이렇게 묶습니다. 자, 그럼 얘 여기에다가 로그 6의 2 마이너스 로그 6의 3 이렇게 써야 되겠고, 얘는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빼기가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리고 로그 6의 3인데 어차피 나중에 덧셈을 해야 되니까 여기 3의 제곱으로 이렇게 들어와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플러스 1이 있습니다. 플러스 1은 나중에 뭐 필요하면 이제 하기로 하고. 자, 그럼 이제 여기 앞부분을 이제 계산을 할 건데 로그 6의 2, 그 다음 빼기는 나누니까 3분의 1, 곱하기는 9인데 9는 여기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더하기니까 플러스 1. 얘가 약분하면 3, 로그 6의 6이 1이니까 1 플러스 1에서 2가 정답이 되네요. 다음 8번, 8-3번. 자, 지금은 이제 앞에서 했던 거랑 유제랑 똑같은 문제야. 얘가 A, 얘를 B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고 두 근의 곱은 3이 되어야 되는 상황인데, 얘를 이제 좀 정리를 해볼게. 얘를 밑을 뭘로 맞춰야 되니까 10으로 맞춰야 되니까 로그 10의 알파 분의 로그 10의 알파 베타 세제곱. 근데 얘를 더하기로 이렇게 로그 10의 베타 세제곱 이렇게 쓰려고 해. 그럼 뒤에도 마찬가지. 로그 10의 베타 분의 로그 10의 알파 세제곱, 알파 세제곱이니까 앞으로, 그 다음에 로그 10의 베타 이렇게. 자, 이렇게 쓰고 났더니 이제 치환한 것들이 보이잖아요. A, A 플러스 3B 더하기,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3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이제 통분을 해야 되니까 A, B로 통분을 할 거야. 물론 지금 이거를 약분을 먼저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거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쓰면 A분의 A는 1이고 약분하면 여기는 A 더하기 A분의 3B 이렇게, 뒤에도 마찬가지 B분의 3A 그리고 뒤에는 플러스 1. 여기만 통분하면 되겠네. 통분하면 1 더하기 1, 2는 냅두고 통분하면 A, B분의 3A제곱, 3B제곱 더하기 3A제곱이에요. 그럼 3으로 묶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됩니다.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찾아야 되겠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B를 빼는 거니까 25에서 6을 빼야 되니까 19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는 2고 더하기 얘가 3이고 3, 그 다음에 곱하기 19니까 얘가 약분돼서 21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